하나, 아, 둘, 셋, 넷, 넷에 굴신 올라가면서 네 개. 하나, 아, 둘, 셋, 넷, 넷. 내려가고 네 개. 하나, 아, 둘, 셋, 넷. 한 번 더. 하나, 아, 둘, 셋, 넷, 넷. 하나, 둘, 셋, 넷. 두 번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나, 아, 둘, 셋, 넷, 넷. 하나, 아, 둘, 셋, 넷. 한 번 더. 하나, 아, 둘, 셋, 넷, 에, 하나, 아, 둘, 셋, 넷, 넷. 한 번 올라갔다 내려갔다. 한 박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나, 아, 둘, 셋, 넷, 에, 하나, 아, 둘, 셋, 넷. 반박. 하나, 아, 둘, 셋, 넷, 에, 하나, 아, 둘, 셋, 넷, 에. 디딤. 하나, 아, 둘, 셋, 넷, 에, 하나, 아, 둘, 셋, 넷, 에. 뒤로. 하나, 아, 둘, 셋, 넷, 에, 하나, 아, 둘, 셋, 에. 발 모으고 손 뒤집고 겹디딤 또는 비디딤. 하나, 아, 둘, 셋, 넷, 에, 하나, 둘, 셋, 넷, 에, 하나, 둘, 셋, 넷, 에, 하나, 둘, 셋, 넷. 뒤로. 하나, 둘, 셋, 넷, 에, 하나, 둘, 셋, 넷, 에, 하나, 둘, 셋, 넷, 에, 하나, 둘, 셋, 넷, 에. 발 모으면서 하나, 아, 둘, 셋, 넷, 에, 하나, 아, 둘, 셋, 에. 뒤로. 하나, 아, 둘, 셋, 앤, 넷, 에, 하나, 아, 둘, 셋, 앤, 넷. 장걸음 하나, 둘, 셋, 왼손 감고 하나, 둘, 셋. 오른손 감고 도는 거 오른쪽 하나, 아, 둘, 감고 감고 왼손 감고 하나, 아, 둘, 감고 감고 오른손 감고 하나, 아, 둘, 손 피면서 왼손 감고 하나, 아, 둘, 손 피면서 오른손 감고 하나, 아, 둘, 팔 돌리면서 왼손 감고 하나, 아, 둘, 팔 돌리면서 오른손 감고 하나, 아, 둘, 셋, 넷, 셋, 굴신 올라가면서 네 개, 하나, 아, 둘, 셋, 넷, 내려가고 네 개, 하나, 아, 둘, 셋, 넷, 한 번 더, 하나, 아, 둘, 셋, 넷, 넷, 하나, 둘, 셋, 넷, 두 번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나, 아, 둘, 셋, 넷, 넷, 하나, 아, 둘, 셋, 넷, 한 번 더, 하나, 아, 둘, 셋, 넷, 에, 하나, 아, 둘, 셋, 넷, 에, 한 번 올라갔다 내려갔다, 한 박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나, 아, 둘, 셋, 넷, 에, 하나, 아, 둘, 셋, 넷, 반박 하나, 아, 둘, 셋, 넷, 에, 하나, 아, 둘, 셋, 넷, 에, 디딤 하나, 아, 둘, 셋, 넷, 에, 하나, 아, 둘, 셋, 넷, 에, 뒤로 하나, 아, 둘, 셋, 넷, 에, 하나, 아, 둘, 셋, 에, 발 묶고 손 뒤집고 겹디딤 또는 비디딤 하나, 아, 둘, 셋, 넷, 에, 하나, 둘, 셋, 넷, 에, 하나, 둘, 셋, 넷, 에, 하나, 둘, 셋, 넷. 뒤로 하나, 둘, 셋, 넷, 에, 하나, 둘, 셋, 넷, 에, 하나, 둘, 셋, 넷, 에, 하나, 둘, 셋, 넷, 에. 발 모으면서 하나, 아, 둘, 셋, 넷, 에, 하나, 아, 둘, 셋, 에. 뒤로 하나, 아, 둘, 셋, 넷, 에, 하나, 아, 둘, 셋, 넷. 장걸음 하나, 둘, 셋, 왼손 감고 하나, 둘, 셋. 오른손 감고 도는 거 오른쪽 하나, 아, 둘, 감고 감고 왼손 감고 하나, 아, 둘, 감고 감고 오른손 감고 하나, 아, 둘, 손 피면서 왼손 감고 하나, 아, 둘, 손 피면서 오른손 감고 하나, 아, 둘, 팔 돌리면서 왼손 감고 하나, 아, 둘, 팔 돌리면서 오른손 감고 하나, 아, 둘, 셋, 넷에 굴신 올라가면서 네 개, 하나, 아, 둘, 셋, 넷 내려가고 네 개, 하나, 아, 둘, 셋, 넷. 한 번 더. 하나, 아, 둘, 셋, 넷, 넷, 하나, 둘, 셋, 넷. 두 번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나, 아, 둘, 셋, 넷, 넷, 하나, 아, 둘, 셋, 넷. 한 번 더. 하나, 아, 둘, 셋, 넷, 에, 하나, 아, 둘, 셋, 넷, 넷. 한 번 올라갔다 내려갔다. 한 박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나, 아, 둘, 셋, 넷, 에, 하나, 아, 둘, 셋, 넷. 반박. 하나, 아, 둘, 셋, 넷, 에, 하나, 아, 둘, 셋, 엔, 네, 에 디딤 하나, 아, 둘, 셋, 엔, 네, 에, 하나, 아, 둘, 셋, 엔, 네, 에 뒤로 하나, 아, 둘, 셋, 엔, 네, 에, 하나, 아, 둘, 셋, 에, 발 모으고 손 뒤집고 겹디딤 또는 비디딤 하나, 아, 둘, 셋, 엔, 네, 에, 하나, 둘, 셋, 엔, 네, 에, 하나, 둘, 셋, 엔, 네, 에, 하나, 둘, 셋, 엔, 네, 뒤로 하나, 둘, 셋, 엔, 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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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모으면서 하나, 아, 둘, 셋, 엔, 네, 에, 하나, 아, 둘, 셋, 에, 뒤로 하나, 아, 둘, 셋, 엔, 네, 에, 하나, 아, 둘, 셋, 엔, 네. 장걸음 하나, 둘, 셋, 왼손 감고 하나, 둘, 셋, 오른손 감고 도는 거 오른쪽 하나, 아, 둘, 감고 감고 왼손 감고 하나, 아, 둘, 감고 감고 오른손 감고 하나, 아, 둘, 손 피면서 왼손 감고 하나, 아, 둘, 손 피면서 오른손 감고 하나, 아, 둘, 팔 돌리면서 왼손 감고 하나, 아, 둘, 팔 돌리면서 오른손 감고.